몸이 좀 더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잘했다. 왜?
네?
화장실 갔다 왔냐?
네.
어, 어, 그래.
어?
어, 어.
어디서 채광 소리가 나는걸?
그런 것까지 일일이 보고 안 해도 되는데.
내 말이 말이야. 정말 정직해. 음. 야이씨.
어, 뭐야?
꼬부이는 나무를 어떻게 캐길래 이렇게 나무가 날아다니냐. 어?
그러게요.
좀 살살 캐, 살살.
힘 하나도 안 올렸는데.
미빽님!
싫어.
엠! 어,
왜? 뭐?
안녕하세요?
싫어. <laughs>
알았습니다.
막 캐, 바보야, 너 놀. 너 이 새끼 계속 놀래, 이 새끼. 널 캐버리는 수가 있어, 빨리.
아유,
어?
누가, 누가 놀고 있어요?
바닥에서 죽고 있었어요.
아니요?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니라고 해주세요.
죽여버리면 빨리 안 해, 그러니까, 씨.
주섬주섬.
저 새끼 활밖에 없나봐. 꺼벙아. 가서 한 대 때 후리고 와. 저거 맞아.
예? 아니에요. 돌, 돌 죽고. 어, 어, 어. 대굴대굴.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자? 잠이? 잠이 코하고
군대 가면
이 상황에 자?
있어?
이렇게 구르게 되겠죠?
지금, 지금 이 상황에 자는 거야, 지금?
음. 이 상황이 잠이 와, 지금? 어? 나 무시하는 거야, 뭐야? 네가 잘못한 게 뭔 줄 알아?
군대 가면 이렇게.
부들부들. 씨. 미안하다고만 하지 말고 빨리 캐, 이 새끼야, 씨.
군대 가면 이렇게 구르게 될걸요?
오케이.
아, 제 뚝배기만은 캐지 마세요.
나 백칠십구 개.
뭐가요?
오,
돌이요.
음, 나무 필요함.
아, 돌 필요하다며.
어,
아까는. 이랬다 저랬다야.
돌은, 돌은 이미 다 캤어요, 제가.
아, 짜증나.
어, 짜증나.
아씨, 나 끌려가.
괜찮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나 배가 아파. 나 왜 캐릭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배가 아프기 시작하지? 야, 이거 되게 꺼벙이 혼자서 하는 것 같은데.
음, 네. 아, 아, 네.
어! <laughs> 시작!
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 뭔지 몰라가지고 움직이다. 네.
어, 그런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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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해야 될까, 이거? 지가 알아서 다 하는데?
안 하면 일단 전 죽어요. <laughs> 일단 제 뚝배기는, 일단 제 뚝배기 깨져요.
<laughs> 진짜 속삭이는 것 같아, 이 새끼. 아, 그래? 아, 그렇구나.
네.
어.
어, 깜짝.
<clears throat>
<laughs> 저 자태를 보세요.
네.
저 자태를, 저 자태를 보세요.
그러게 말이야.
당장이라도 쫓아올 것 같아요.
야, 일단 빨리 가서.
잠이야.
응?
선물이야.
어? 뭔데?
어? 내게 선물을?
뭐야?
아하! 대굴대굴. 아, 대굴대굴 대굴.
저,
아, 군, 여기가 군대인가? 아!
저, 저는 그래도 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나 돌이라도 그래도 열심히 캤지. <clears throat>
맞아요.
그쵸.
제 정보를 캐고 있었어요.
두두두두두두.
아직 덜 맞았군.
두두두두두.
여긴 어디지?
어. 여기 나무가 없어요.
여기 생각보다 깨끗한걸?
다 캤어요.
딴 데 가자. 나무 몇 개 필요해? 더? 야, 잠은 시체가 또 몇 개니 여기? 몇 번을 죽어야 정신을 차릴까? 뭘 하시길래 이렇게 현란하게 마우스질을 할까?
하이에나 두 마리.
어딨어 너? 꺼비 어딨어?
저희 뒷마당이요.
뒷마당에서 뭐해?
함께 돌과 교미를 나누고 있었어요.
아하.
아, 아. 곤, 곤, 아니.
뚜뚜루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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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 뭐. 곤잘레스 있어?
아이, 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빈, 빈곤하다고요, 제가.
곤잘레스 두 마리나 있네? 힘내.
아, 이러지 마. 음, 현실에서도 개한테 쫓기는데, 여기서만큼은
뚜뚜루두. 거기서만큼도 이제 쫓겨야지. 얼마나 필요한 거지?
이상하게 강아지들 좋아하더라고요.
알 수가 없으니 뭐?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냥.
뚜시, 다시, 뚜시.
어씨, 깨졌어.
뭐야, 하늘에서.
왜? 하늘에서 나무가 떨어져?
아, 저 거북이, 거북이 부시는 거구나. 새가 지나가나 했거든요. 나뭇잎이었어요.
에야. 아, 잠이야. 여기 네가 좋아하는 거 있다. 어. 알아서 딱 잡네.
네, 그래서 바로 쏴버렸습니다. 아, 안녕.
잘가, 잠이야.
그래도 니가 강해봤자 거북이보다 세겠어?
<laughs> 계속 꺼부기가 <laughs> 꺼부기 쫓아가는 것 봐.
<laughs>
오, 와우. 어, 나 배고프대.
예.
아까 집에 고기 굽고 있었는데 가지러 가지 이제. 자원도 얼추 모인 것
다, 해, 다 했어?
오늘은 볶음 소고기 어떤가요?
같으니까.
가자, 가자.
꼬부기를 따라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예, 선장님. 어, 뭐야, 얘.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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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뭐지? 야,
저, 저, 저라고요.
얘 왜 우아하게 앉으면서 오는 거지?
에헴. 꼬부기한테 잘 보여야 돼. 큰일 나요.
맞아요.
훅 갈 수도 있어요. 거짓말 안 하고.
와, 여기 자무이 시체 왜 이렇게 많아?
이대로 뚝배기 깨질 수 있어요.
네가 그랬잖아, 이 새끼야. 왜 모, 모르는 식으로 얘기를 해?
수아리.
네가 그랬잖아.
오늘도 저는 헨젤과 그레텔이 되는군요.
음. <laughs>
시체를 흩뿌리고 있어요.
정말 변함없구나. 아, 배고파.
제가 좀 한결같죠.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허기져, 허기져, 나 지금. 모닥불이 안 열려요. 됐다. 좀
어, 방금 열고 닫아버렸어.
내가 가져왔지롱. 내가 보고 있지롱. 별난고기. 됐다. 이제 고기 하나로 배가 안 차네. 인간고기 누가 넣냐?
최소 자무이.
그치? 내가 봐도 장인 것 같아.
그거 제 파편 아니에요?
여러분, 신발이 도착했어요.
예. 와이. 줘주세요.
하나씩 갖고 가세요.
오, 신발이다. 좋았어, 좋았어. 잠이야, 여기, 여기. 신발 가져가. 오, 좋아, 좋아, 좋아. 뭔가 점점 업그레이드 하, 해가는 모습이 보여.
이제 저에게 돌과 목재를.
드릴까요?
예, 자무이가 고단짓 하지 말아라.
어. 자미는 아무 짓도 안 해도 처맞아. 정말. 목재.
안 그래도 화살 만드는데 재료 들어가는데 공중에 화살 쏘고 있어요.
그러면 안 돼. 아!
넌 왜 나무 안 내놔?
새끼가, 씨.
나무 내놓으라고, 나무. 나무.
야, 꺼낼 시간을 <laughs> 줘야 될 거 아니니? 응? 꺼낼 시간도 안 주고, 어? 어.
가진 나무가 없어 보이는데?
뭐지? 나 아까 등털을 본 것 같아. 뭐지?
등털이요?
응. 뭐지? 등털이 보였는데, 아까? 되게 리얼리티한 <gasps> 등털 보소. 쩐다.
이제 철개 꺼내면 되겠다.
아흠. 왜? 뭘 봐, 이 새끼야. 나나나나. 아, 비켜! 앞에서, 씨. 철개는 뭐 할 건데? 철개 가지고?
자, 어디가 나을까? 이쯤에 할게요, 형님.
제조법. 네?
이쯤에 할게요.
네? 뭔진 몰라도. 바지. 삼.
집,
나 뭔가 그냥 다 배우면 될 것 같아. 다 배웠다. 쓰잘데기 없는 거 다 배웠다.
나와라! 나와라! 고통의 수레바퀴!
뚜뚜뚜. 뭐? 어딨어 얘?
집 여기.
어?
침대 위에.
어! 어! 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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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셔?
아, 아, 저거, 저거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있는 거.
누구세요?
이제 저희가 식물 섬유랑 가죽이 필요한데, 가죽은요?
있어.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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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주세요. 가죽 있어요? 가죽?
두 개. 아까 잠이 다 준 것 같은데?
생가죽 말고.
생가죽 말고 뭐야? 나무 껍질? 아닌데?
그냥 가죽.
생가죽 말고?
설마 저거 설치해야 되나?
이거?
무두장? 저희
그런 거 아니야?
백님 나무 껍질 있어요?
응, 세 개.
껍질 어떻게 얻지?
몰라? 어떻게 얻었는지 기억 안 나. 무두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음, 그걸 만들려면 나무 껍질이랑 석재가 필요한데,
나무 뜯으러 가보자. 아, 근데 밤이 왔어.
나무 껍질. 그럼 일단 저거 키죠?
그래. 뚜뚜루두. 아, 냅둬, 애 좀.
노네?
<laughs> 잠깐 잠수 탔잖아. 어?
네.
요! 켰어, 켰어. 근처에 나무가. 잠이 괜찮니? 어, 뛰어내렸다. 잠이 어디였지? 애를 날려버렸어. 안쓰러워 죽겠네. 애가 뭘 잘못했다고.
노라요.
노는 게 아니라 잠깐 잠수 타는 거잖아.
그럴 수도 있지.
응? 그럴 수 있는데 넌 그런 애를 때리는 거야?
Yes. 때리는데 이유가 필요했을 뿐.
때리고 싶었을 뿐이지.
Yes.
<laughs> 나쁜 새끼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런 애가 있지? 난 다행이다. 이런 대접 안 받아서, 안 받아서. 에휴.
단검으로 캐면 되나? 그럼 나무 껍질 뜯어지나?
응. 그래, 가서 해보자. 나 단검이 없어. 단검을 만들어야지. 아, 돌이랑 노끈이 모자르네? 꺼벙이한테 다 뺏겼는데? 내 모든, 모든 자원은 꺼벙이한테 다 뺏겼어.
없다.
나 거지야.
난 거부이야.
어떡하지? 넌 꺼보이지. 그러면 니, 누가 꺼보인데? 잠이 없어졌잖아, 너 때문에. 우리 불쌍한 잠이.
그럴 수도 있죠.
얼마나 속상할까.
아, 어떡하지?
가죽.
나무 가죽?
그냥 가죽.
고요한 밤.
뭐하고 왔냐?
어디야?
뭐하고 놀고 왔어? 너 이 새끼.
또 동생의 급한 호출에.
너 어디로 날라갔어, 잠이야?
여긴 어디지?
꺼봉이가 너 던졌어. 왜? 뭐?
아, 뒤, 뒤태미인이시라
생각,
뭐?
뒷모습이 너무 이쁘셔서
뭐 이 새끼야.
뒷모습이 이쁘셔서 쳐다봤어요, 뒤통수를.
그래.
여긴 생각보다 깨끗한걸?
<laughs> 어떻게 이제 잘 올라온다, 어두워도?
어, 어, 어! <laughs> 잠깐만, 이 단으로 떨어졌어.
굿바이. 에휴, 안쓰럽다, 야. 언제 날이 밝을까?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죽었으니 곧 날이 밝을 겁니다.
죽었어?
아, 돌아가셨어요?
예.
아이고, 안쓰러워라.
<laughs> 왜 죽었대?
너, 너 이 새끼야, 너.
그러게. <laughs>
아, 피범벅이 되셨네? 너 뭐 먹냐?
네?
너냐? 아,
아까 거북이가 준 고기, 어. <coughs>
Sorry, my mistake.
아, 누가 엄청 그릇 딸그락 소리 거리는 소리 들렸는데? 느낌 탓인가?
잠이에요.
아까 거북이가 준 고기 먹었어요.
너 그릇 딸그락 거리면서 고기 먹냐?
아, 이거 치우, 치우느라 옆으로. 어! 난 고기가 아니야. 아!
아우,
응?
아.
불쌍해. 어, 너 왜 자꾸 잠이 괴롭혀?
쩝쩝,
따뜻해.
너 왜 그래?
쩝쩝충, 아, 쩝쩝충 통화 중에 뭐 먹지 말라니까.
그치, 뭐 먹고 있지, 쟤?
<laughs> 네.
예? 내가?
딱, 딱 봐도 뭐 먹고 있어.
너 이 새끼.
이게 먹은 지가 언제된 바짝 마른 그릇인데?
왜 낚아?
근데 왜 그걸 안 치워, 씨.
아,
야, 얘 코피 터졌어. 쌍코피 터졌다니까?
아, 오케이. 한 번만 봐줘.
어. 괜찮아?
위를 보면 된댔어.
괜찮아? 코피, <laughs> 코, 아까 쌍코피 터졌던데 괜찮아?
어...
어. 괜찮지?
예, 이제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어, 그래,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우리 좀 친하게 좀 지내자. 어?
어? 그러게요.
어, 이제 해 뜬다, 해 뜬다, 해 뜬다.
뭐 여러 번 죽었으니 해도 뜰만하죠.
하룻밤 사이에 몇 번을 죽는 거야, 너 대체?
응? 몇 번을 죽어야지 쟤는 대체 정신을 차릴까?
살다 보면 죽기도 하고.
죽기도 하면 뭐 인생 그런 거고?
그렇고.
음흠.
모닥불 끄고.
아씨, 나 석재랑 노끈이 없어가지고 씨. 꺼머니 다 털렸어요. 속상해. 가서 자원 캐올 거야 나도. 내 자원을 씨 다 털렸어.
같이 캐오죠.
꺼비한테 씨.
네, 저희 공동의 것을 만드느라
그래도 씨. 또 씨. 아, 코 간지러. 영차. <clears throat> 또 뭘 구해야 되지? 시, 섬유, 섬유. 섬유를, 섬유를 캐러 가야겠어.
뭐야?
아, 코 간지러워. 아, 코 미치 엄청 간지럽네. 아, 왜 이러지 또?
어, 저도인데.
어, 왜 그러지? 아, 코
와,
코 간지러워서 코 때릴 뻔했어요.
뜯어버리고 싶어. 아,
그런 것까지 공유하고 있네.
내 말이.
백님도 코 때리고 싶었군요. 저.
아, 코 뜯어버리고 싶다고 거짓말 안 하고. 아, 환장하겠네, 진짜. 아, 미치겠다.
저도 코 앞까지 주먹 댔다가 참았어요.
<laughs> 아, 나, 나 코 진짜 너무 간지러워. 나 지금 코 엄청 빨개져서 계속 긁어서. 아, 환장하겠네.
아, 궁금한 게 있어요.
싫어.
여러분 레벨이 몇이세요?
아, 저요? 저 십팔이요. 일원 십.
자미는요?
나, 나?
음.
맞을 준비해. <laughs> 잠이야.
아, 그냥 궁금해서.
나, 나도 당연히 십팔이지. 어.
느낌이 아닌 것 같은데?
레벨 몇이야?
어, 꼬봉이 나긋나긋했어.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어, 잠깐만. 일단, 그, 뭉텅이 좀 놓고 말할래? 어.
나갑지, 이 새끼야.
내가 사실 말이야.
몇이야, 잠이야?
레벨이 십삼이야.
<gasps> 뭐 했냐, 너? 잠이?
죽어서
죽, 죽는다고 레벨 안 떨어지는데?
죽느라 애들 뭐 잡질 못했어요.
아, 그래, 이해할게. 그럴 수도 있지. 잠이 처맞고 있니?
아니요. 혹시 몰라 대피했는데
응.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안 처맞을 것 같아?
어, 레벨을 빨리 올리죠, 뭐.
응, 레벨 근데 빨리 올라.
자원 캔 거랑 레벨이랑 비례할 텐데, 우리가 십팔, 십구 때 혼자 십삼이면은,
어, 꼬비 저거야? 십구야?
네,
어, 나랑 얼마 차이 안 나네? 나 저번 꼬비랑 엄청 차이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근데 자미가 계속 중간중간 없어졌잖아. 그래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
경, 경험치 공유임.
아, 이거 경치?
아, 뭐 자원 안, 자원 안 캐는 거는 경험치 공유가 안 되는데,
응.
막 몬스터 잡는 거 같은 거는 공유될걸요?
아, 그래?
아,
아, 아니다, 안 되는구나.
그럴 수도 있지. 그,
그러면은 결론은 자무이는 한 게 없다.
아, 왜 그래? 애 무한하게.
이 자식 어딨어? <laughs>
자미야, 도망가.
저 이미 누군가에서 도망치고 있어요.
그래, 그래. 너에겐 도망밖에 없다. 근데 계속 중간중간 자미가 불려가가지고 막 크리 뜨고 막 이래서 어쩔 수 없었어.
불사야, 너까지 나한테 왜 그러니? 맞아요. 그때 전화는 좀 심했어요.
난 이해할 수 있어. 응?
그때 전화 오는 건 좀 심했어요.
그니까 전화가 몇 번 왔냐 쟤 맨날.
맞아, 여친한테.
<gasps>
뭐요?
여친 있으면 여친 있다고 왜 말을 못해 이 새끼야.
아, 아,
어? 말을 해 말을.
어, 없으니까 말을 안 하죠. <laughs>
없다잖아.
없는데 있다고 하면 참
이상한 사람이지 그건 좀?
씁쓸하네요. 그쵸?
불쌍한 사람이지 이상한 거보다?
전 그 불쌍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말 안 했습니다.
응. 아하. 똑똑한데?
자무이 여친 생기면 지가 차요.
<gasps>
와, 어, 믿지 마세요.
왜 지가 여, 여지까지 지가 찼어?
네?
자무이, 자무이 카사노바예요, 카사노바.
<gasps> 네가 뭔데?
별명이에요.
아, 아니,
별명이에요, 별명.
네가 뭔데 카사노바야? 너가?
그, 그러게요. 저도 처음 들었네요, 오늘.
자무이가 아주 그냥 여자 꼬시는데 선수죠.
<gasps> 진짜?
진짜.
충격이다.
그러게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지나가다 윙크 한 번만 하면은 여자 한 삼십 명씩 넘어오고.
음,
저번에 어깨빵에도 넘어온다고 하더니.
대박. <gasps> 그런 남자야? 자미?
여러분 오해예요.
그죠?
<gasps> 자미가 그런 남자인지 상상도 못했다.
아무도 저를 거들떠보지도 않는다고요.
<gasps> 그것도 그것대로 불쌍한 거 아니야? 도시. 그것도 그거대로 너무 불쌍한데? 아무도 봐주지 않는다는 거잖아. 어떤 여자도.
어, 뭐 이것도 약간의 과장이긴 하지만
<laughs> 봐, 봐주긴 봐주시나 봐요? 여자분들이?
저도 모르겠어요.
아는 게 뭐예요?
잠의만 보죠.
잠의 만바?
보려면 보고 말.
그죠?
대박인데?
예?
좋겠다. 어떻게, 뭐야?
예? 예?
아니야, 아니야.
말이 겹쳐서 못 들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잠, 잠시만요.
곤잘레스가 짖고 있어.
그렇다는 뜻은 누가 집에 왔다는 뜻이고.
에. 누군데 오겠지, 집에. 이거 어떻게 해야 나와? 나무? 껍질?
아, 나무 껍질 얻어야지.
응. 껍질 어떻게 해야 나와?
단검으로 캐봤어요?
안 나오는데? 단검으로.
저것도 무두, 무두장으로 해야 되나? 나무를?
글쎄? 단검으로 나오질 않아, 뭔가. 특별하게 뭔가 나오는 게 없는데? 단검으로? 나무에다 대면? 아, 코 간지러워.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안 나와! 단검으로.
뭐지?
글쎄. 영차, 영차. 나 어떻게 해서 나무 쪽을 못 얻은 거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보니까 있었어. 왜일까? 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아, 코 간지러워. 네, 일단 여기까지 하자. 시간이 점점 늦는다. 열 시 반이기 때문에.
와, 벌써 이,
보니까 벌써, 벌써 열 시 반이야.
벌써.
일단 열 시 반이니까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에 또 키는 걸로. 일단 나무 껍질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좀 더 찾아보자.
오케이.
우와키. 자미는 없지만 일단 코난 엑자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하셨음. 아, 씨.
집까지 올라가죠? 안전한 곳에서 엔딩해야죠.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 했다. 어, 나 이제 드디어 풀렸어. 화난 거.
오, 한 대 맞아야 됐네.
공격이. 아, 아닐걸 그건? 공격이 드디어 풀리네. 뭐지 이거? 환장하겠네. 오히.
여기, 여기 잠의 대체 인원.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자, 잠, 잠의 대체 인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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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잠의 대체 인원.
어머. <laughs> 아흠. 뭐야 이거.
이상한 소리네.
<laughs> 어? 어?
아, 예, 예. 노예가.
그러게 말이야. 자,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자매도 수고했어. 너 계속 고생해.
음, 그래, 수고했어.
응. 열심히 더 돌려. 옆에 가, 옆에는 왜, 왜 찢어진 거지? 결, 결항이는 저거? 아니구나. 저 결항이가 원래 없는 거구나. 수고했어. 우린 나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응.
냄.
고생해, 자미야.
<laughs>